4월 7일 고난주간 두 번째 날입니다. 마태복음 11장 15절로 19절에 있는 말씀 제목입니다. 온전한 예배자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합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이로라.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서 그것을 정결하게 하셨습니다. 성전에서 매매하는 자들, 환전하는 자들, 비둘기 파는 자들을 내쫓고 그들의 상과 의자를 둘러 엎으셨습니다. 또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다니지 못하게 막으셨습니다. 과연 당시 사람들 이 장면을 어떻게 보았을까요? 그들의 입장에서 예수님의 이런 행동은 융통성 없고 심지어 너무 과격해 보기까지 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시 희생제물로 바칠 동물들은 흠도 없고 점도 없어야 하는데 어떤 경우에는 죽거나 제물로 드리기에 부적합한 상태로 변질될 우려가 있었습니다. 그런 까닭에 멀리서 오는 순례자의 경우는 성전에서 제물을 편리하게 사는 것이 어쩌면 당연한 것으로 여길 수 있었을 것입니다. 물론 당시 환전 수수료가 24%나 되는 고리였기 때문에 장사꾼의 특권을 이용해 부당한 이익을 취했다는 점에서 비판받을 수 있겠지만 온전한 제물로 희생제사를 드리기 원하는 예배자의 입장에서는 억울한 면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본질적인 면에서 보면 예수님은 단호한 입장을 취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행위는 자신들의 편리만을 추구하느라 성전이 갖는 영적 공간의 의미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은 17절에 내 집은 모든 민족들을 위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전은 예배하는 장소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장소입니다. 그런 영적 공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어서 하나님의 임재가 아니라 인간의 계산이 자리를 차지하게 만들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가 말한 도둑의 소굴로 만들어 인위적인 제사를 드리게 한 것입니다. 주님은 성전 예배의 본질적 의미를 깨닫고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하셨습니다. 만일 오늘날 주님이 오신다면 나의 예배 태도를 어떻게 평가하실까요? 예배자의 내 모습 속에서 무엇을 둘러 엎으실까요? 성도들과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집에서 어떤 태도로 예배를 드리고 계십니까? 집에서 예배 드리는 예배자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예배자로 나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인간적인 계산으로 어쩔 수 없이 화면만 쳐다보면서 예배에 집중하지 않고 마음껏 자기가 원하는 대로 행동하며 딴 생각으로 예배 드리고 있습니까? 주님이 내 마음, 내 성전을 둘러 엎으시기 전에 내 스스로 내 예배자의 모습을 뒤돌아보고 둘러 엎읍시다. 그리고 내 스스로가 정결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시다. 예배자로 나아갈 때는 회개와 자기 뉘우침으로 나아감으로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예닮 가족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로서 사명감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며 예배자로 결단하여 삶 속에서 풍성한 열매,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소서. 주님, 인간적인 개선으로 신앙과 예배의 본질을 집중하지 못한 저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임재를 더욱더 사모하고 주님의 십자가 사랑을 가슴 깊이 묵상하는 예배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